금일의 최신 흥미진진한 헤드라인을 소개합니다. 오늘 우리의 비디오에서는 닥터 슬럼프니아의 폭발적인 성공을 살펴보겠습니다. 박형식과 박신혜가 화려한 화면 로맨스를 다시 불태우며 전례 없는 시청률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이 아닙니다. LE SSERAFIM 멤버들은 런닝맨에서의 화려한 데뷔로 수익을 공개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매혹적인 이야기들의 흥미진진한 세부 사항을 해체하는 동안 기다려주세요. 닥터 슬럼프의 인기가 신기록을 세우며 박형식과 박신혜의 로맨스가 다시 태워져요. 닥터 슬럼프에서 박형식과 박신혜가 키스로 감정을 재확인하며 시청률 9.8%를 기록하여 자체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1월 25일에 방송된 JTBC 토일 드라마 닥터 슬럼프의 10화, 연출 오현종, 극본 백선우, 제작 SLLYG홈 스튜디오에서 정우, 박형식와 남하늘, 박신혜 사이의 두 번째 로맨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잠깐의 관계와 이별 후에 두 사람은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마음의 질병을 위로하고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서로와 함께 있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커플의 공식 재결합을 알리는 두 개의 키스는 따뜻한 흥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관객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10화의 시청률은 전국적으로 8.2%, 수도권에서는 9.8%로 닐슨 코리아의 유료 가구에 따름 모든 종합 프로그램 및 케이블 프로그램 중 1위를 차지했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전국적으로 4.0%, 수도권에서는 4.8%로 시작한 것과 비교하여 시청률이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설 명절 기간 동안 약간의 하락으로 3%대로 내려갔지만 평정한 바람을 잡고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방송 종료 후 두 사람의 달콤한 키스는 시청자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고 정우와 남하늘이 계속해서 슬로맨스를 예고했습니다. 특히 정우의 어머니 공월순, 장혜진 의 말이 남하늘에게 격려로 느껴질 수도 있겠다며 그의 자극이 잔뜩인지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말로 위로를 받은 후 우리가 넘어진 것 같으니까 잠시 쉬자라고 말하며 그는 그런 정우를 강제로 다시 수술대에 올리려고 했던 것에 대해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LE SSERAFIM 회원들이 런닝맨 데뷔에서 수입에 대해 논의합니다.
25일 르세라핌 회원인 김채원, 사쿠라, 카즈하, 김동현, 홍진호가 SBS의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의 게스트로 출연하여 시간여행 투자 경주 특집에 참여했습니다. 르세라핌은 런닝맨에 처음 출연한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유재석은 당신들은 2022년에 데뷔했으니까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니지만 많은 히트곡이 있어서 오래된 것 같네요. 라며 그들을 칭찬했습니다. 일본인인 카즈하는 한국에 온 지 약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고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이에 지석진은 당신은 곧 성공했어요. 2년 만에 이렇게 멀리 온 건 정말 운이 좋다는 걸 알아야 해요. 라며 회원들로부터 장난스러운 비판을 받았습니다. 유재석은 지석진에게 런닝맨을 하게 된 건 운이 좋아서예요. 그렇지 않았다면 집에 있었을 거예요. 라며 장난을 치는 바람에 모두가 웃었습니다. 양세찬은 카즈하를 옹호하며 실력도 필요한 거예요. 라고 말했고 유재석은 다시 지석진을 까는 듯이 런닝맨을 하게 된 건 운이 좋아서예요. 그렇지 않았다면 집에 있었을 거예요. 라며 모두를 웃겼습니다. 일본 출신인 사쿠라는 2011년에 데뷔한 이후 14년 동안 아이돌로 활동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사쿠라는 2011년에 데뷔하여 일본 걸그룹 HKT48 고어 한국 그룹 이즈원 A1으로 활동한 후 현재는 르세라핌에서 활동 중입니다. 그녀는 2011년에 중학교 1학년 때 데뷔했습니다. 라며 말했고 유재석은 당신은 여자 그룹에 세 번째로 들어간 거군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지석진은 그렇다면 돈 많이 벌었어라고 물었고 사쿠라는 솔직하게 꽤 벌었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즈원 후 두 번째로 여자 그룹에 속한 김채원은 솔직한 대답을 했습니다. 이제 삶이 즐거워지고 있어요. 르세라핌 회원들이 런닝맨에 데뷔하여 수입에 대해 논의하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쁘고 흥미로웠습니다. 이들은 SBS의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의 게스트로 출연하여 시간여행 투자 경주 특집에 참여했습니다. 이번이 르세라핌의 런닝맨 출연이라고 하니 팬들은 이들의 새로운 모습을 보기 위해 기대가 높아질 것입니다. 유재석이 그들을 칭찬하며 2022년에 데뷔했지만 많은 히트곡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한 것을 보면 르세라핌 이 짧은 시간에 많은 성과를 거둔 것 같아서 놀랍습니다. 그들의 인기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카즈하가 한국에 온 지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다고 하니 그녀의 성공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런 짧은 기간에 한국 음악 산업에 발을 들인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녀는 훌륭한 능력과 열정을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빠르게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석진의 장난스러운 비판은 그가 노력하지 않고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성공에 대한 부러움과 친구의 성과를 축하하는 마음이 담겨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르세라핌의 노력과 열정은 그들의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런닝맨 출연을 통해 르세라핌의 멤버들이 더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대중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향후 활동도 기대됩니다. 함께 수고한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러한 르세라핌 회원들의 런닝맨 출연은 그들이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분야에서도 활약하고자 하는 열망과 의지를 보여줍니다. 런닝맨은 한국에서 매우 유명한 예능 프로그램으로 이를 통해 르세라핌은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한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카즈하와 같은 멤버들은 한국 대중들과의 소통과 교류를 통해 더 많은 팬을 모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번 런닝맨 특집을 통해 르세라핌 멤버들은 그들의 솔직한 이야기와 다양한 매력을 보여줄 기회를 가졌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팬들은 멤버들의 더 깊은 면을 알아가고 그들에게 더욱 가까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르세라핌 멤버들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활동을 통해 계속해서 다양한 모습을 선보이고 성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런닝맨 출연을 통해 그들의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앞으로 그들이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르세라핌 멤버들에게는 이번 활동을 통해 쌓은 소중한 경험과 추억을 간직하고 항상 팬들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마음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함께 응원하고 기다리는 팬들은 언제나 그들의 곁에 있을 것입니다. 함께 화이팅하고 앞으로의 활약을 응원합니다.